안녕하세요. 일타주식TV의 김소장입니다. 제가 금요일 오후 시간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좀 가져왔는데요. 어제 장에서 사실 상당히 흐름이 좋았었죠. 6.51% 이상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92만 5천 원을 돌파를 좀 했었는데, 사실 제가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관련해서는 예전 영상부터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100만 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는 말씀들을 많이 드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올해 들어서 지금 현재 이 최고가 기준으로 따지게 되면 거의 158% 상승을 했었죠. 그러면 어차피 시가총액이 40조에 육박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 안정성인 이런 종목들이 158% 올라갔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만큼 현 정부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서, 이재명 대통령 정부 들어서는 이 방산 섹터가 그 글로벌 4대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다는 공약 자체를 지켜가고 있으면서 지금 앞으로도의 상승세는 분명히 기대가 될 겁니다. 근데 워낙 시총 자체가 크고 한 주당 가격대들이 크다 보니까 우리 개인들 입장에서는 한 주 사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특히 역사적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경신하고 있는데 이런 가격대에서 들어간다면 무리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주식이란 건 흐름입니다. 지금 2023년에 2차 전지들이 시가총액 15조, 20조짜리들도 600에서 800%까지를 6개월 동안 상승을 했었습니다. 뭐 작년 한 해만 해도 한미반도체나 제주반도체 역시도 이 시가총액들 만만치 않았던 종목들이죠. 거의 800% 이상 상승을 하면서 구체적으로 좀 뒤돌아보면 아, 이때라도 한번 들어가 보는 게 낫지 않았었나? 이런 아쉬움도 참 많이 남았을 텐데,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그래요. 시가총액은 크지만 상승할 수 있는 기저 여력들은 충분한 게 가지고 있는 한화오션이라든지 또는 뭐 종속회사는 아니겠습니다만 그래도 한화시스템과의 이런 시너지들을 보면 충분히 100만 원 이상은 상승할 수 있다는 게 기저 여건인데요. 그러면 기존의 한화 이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개인 주주들이 상당히 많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추가 상승이 가능한지, 그럼 이 시점에라도 왜 이렇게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한번 목표가를 어느 정도 좀 잡아보고 대응 전략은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유튜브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장에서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차트적으로 중요한 게 5일선이 아직은 20일선과의 이격을 벌리진 않았어요. 이 이격을 벌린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급격하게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이 이격을 벌리기 시작하면서 주도적으로 올라가는데, 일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입장에서는 4월장에서 이격을 한번 벌렸죠. 그러면서 주가가 65만 원이던 게 거의 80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30% 이상 상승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100만 원까지 상승한다는 얘기들은 사실 증권가에서도 많이 나왔고 저는 이미 두 달 전부터 여러분께 열심히 좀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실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목표 주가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100만 원 간다는 얘기가 이제서야 나옵니다. 저는 두 달 전에 말씀을 드렸죠. 한화투자증권도 충분히 100만 원 이상 가는 부분들을 여러 가지 기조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미국 지상방산 시장 진출 속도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지상방산이라는 것 자체는 이 자주포 관련한 거거든요. 뭐 K9 자주포라든지 또는 지금 캐나다 시장 역시도 K9 자주포에 대한 이 마지막 최종 계약이 거의 이 목바지까지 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물론 뭐 미국 시장과 캐나다 시장과의 지금 반미 감정들이 워낙 크다 보니까 여기서 반사 수익을 가져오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K9 자주포부터 해서 미사일 시스템 체계는 KF-50 지금 관련해서 또 기사를 보셨을 거예요. 이 필리핀의 KF-50 연습기가 진출을 하면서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이 미사일 관련해서도 이 부분들도 같이 동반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사실 재료는 굉장히 좋습니다. 안정적인 재무제표 구조가 나올 수가 있겠죠. 거기에 지금 이 방산주들이 일제히 상승하는 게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이 공약 중에 핵심 공약이 글로벌 4대 강국으로 K방산을 키우겠다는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방산 수위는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9위에서 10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세계 4위로 도약을 하려면 약 2% 수준인 K방산의 세계 무기, 그러니까 세계로 무기 수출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점유율을 4에서 5% 이상 끌어올려야 되는데, 이거는 각각 기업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핵심인 게 이 정부 자체에서 지원을 해줘야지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 공약했던 자체가 이 방산 수출 컨트롤 타워를 신설을 하겠다 했는데, 실제 방산 수출 진흥전략회의를 대통령 주재로 정례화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이러다 보니까 어제 증시에서도 한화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개별적인 이슈가 있었고요. 뭐 현대로템이라든지 방산주들 일단 기저 여건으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즘 한화그룹들이 여러분들 순환매가 좀 돌고 있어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이 그룹사별 주가를 나타내는 지수거든요. 한화 좀 보겠습니다. 한화로 들어가시게 되면 본주였던 한화가 벌써 91,200원. 그러니까 어제장에서는 일부 하락을 했습니다만 제일 먼저 올라간 건 한화 본주가 먼저 올라갔고요. 그 뒤를 이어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올라갔어요. 아마 월요장에서는 한화 시스템 또는 한화 오션 중에 먼저 올라가겠지만 일단은 시스템이 먼저 올라갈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만큼 그룹사들 안에서 개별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다. 그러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그럼 여기서 6.51% 올라가고 그만 멈출 것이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좀 다른 의견인 게, 이 한화오션이 됐던 한화 시스템이 됐던 간에 일단 종속회사를 안 볼 수가 없죠. 결과적으로 에어로스페이스를 안 볼 수가 없는 게 지금 자리부터 해서 일단 재무적으로 또는 이런 이 지원 여건으로만 봐도 제가 봤을 때는 100만 원이 아니라 110만 원에서 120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단기 상승도 가능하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거든요. 물론 의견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15년 동안 증권가 현업에 있으면서 증권가 리포트도 저도 굉장히 많이 좀 써봤고 실제 많이 좀 봤지만 이 되게 보수적으로 잡거든요. 그러면 3개월 전에 제가 100만 원을 얘기했고 지금 3개월 이후에 다시 120만 원까지 얘기하는 이유는 충분히 지금 이 국가에서 지원하기 시작한다면 이 부분들이 반영이 될 수 있다고 좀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아직까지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현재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아직까지는 홀딩까지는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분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5분봉입니다. 자, 어제장에서 보게 되면 이 프리마켓 시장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없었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눌러졌다가 기조적으로 방산 수출진흥전략회의 이 부분 이슈가 나오자마자 정규장에서 들어 올리기 시작합니다. 12시 10분에 최고가 목표, 그러니까 92만 5천 원을 경신을 했는데도 하단에 보면 일부 오전에만 물량들을 던져나왔지 오후에는 다시금 최고가에서도 매집봉들이 강력하게 뜨면서 결과적으로 자 보세요. 정규장 마감할 때 엄청나게 쓸어 담았습니다. 그죠? 그럼 3시 30분에 우리가 생각하는 고가 영역에서 엄청나게 쓸어 담았다는데 누가 쓸어 담았냐는 거죠. 이게 사실 이 투자별 매매 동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투자별 매매 동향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제 정규장에서 누가 쓸어 담았습니까? 외국인들이에요. 결과적으로 2200억을 정규장 마감하면서 공격적으로 쓸어 담았습니다. 기관들 역시 220억 정도 쓸어 담으면서 연기금이 사실 아시겠지만 이 대형 자금들 보게 되면 연기금들이 공매도를 위해서 일부 물량들을 던져낼 수가 있어요. 공매도는 고가에서 비싸다고 판단하면 빌려서라도 팔고 쌀 때 사서 갚는 건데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는데 연기금이 들어온다? 결과적으로 이 자리가 비싸다고 판단하지 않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도 강력하게 매집봉을 띄우겠다는데 기관들이 한 달 동안 총 매수한 게 1190억이에요. 이 중에서 1000억 원 이상을 연기금이 샀다는 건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외인들이 현재 1790억을 담았는데 어제 하루만 2200억을 담았다. 엄청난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외인들은 지금 터져 나올 수 있는 재료부터 해서 장기적으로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올라갈 수 있는 것에 베팅을 한 거예요. 롱에 베팅한 겁니다. 숏이 아니라. 그럼 결과적으로 개인들이 2400억을 던졌다는 건 무조건 수익은 보고 나오셨을 거예요. 역사적 신고가니까. 하지만 지금 수익이 조금은 시기상조가 아닌가. 왜? 우리가 지금까지 잘 나가는 종목들 보게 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뭐 이런 역대급 터진 종목들 보시게 되면 개인들이 평균 60% 수익을 먹었다면 외인들이나 기관 투자자들은 150% 이상을 먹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야, 여기가 꼭대기인가 하는 입장에서도 추가적인 상승을 가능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 이 흐름 자체를 보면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건 대단히 아깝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평균 단가 있으시죠? 이 단가에 따라서 내가 매도 전략을 어떻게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느냐, 이 차이가 여러분의 사실 이 올해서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을 결정을 할 텐데요. 이 부분 사실 혼자서 판단하시게 된다면 외인들이 물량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변동성을 줄 수가 있어요. 만약 월요정에서 한번 누르고 간다 그러면 41선까지 이탈했다가 결과적으로 85만 원을 한번 위협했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면 개인들 입장에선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까지 시총이 큰 종목들은 금액 들어갈 때 적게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뭐 100만 원 가지고 한 주 들어갔겠습니까? 1000만 원, 2천만 원, 많게는 4, 5천만 원씩 들어가 있는데 수익률 차이가 클 수 있으니까 미리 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만약 이런 부분들 내가 매도 전략에 의해서 판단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일단 소통방 통해서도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면 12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략부터 해서 타점들, 그리고 지금 이 유튜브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시원하게 오픈 못 드리는 증권과 찌라시, 그러니까 확인 안 된 정보는 방송에서 오픈은 안 되거든요. 하지만 소통방은 여러분들과 제가 보고 있는 방이다 보니까 제가 이런 부분 정보 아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정보까지 제가 현업에서 갖고 있던 모든 노하우 녹이면서 여러분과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보실 분들이나 또는 본인 평단에 따라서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전략들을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번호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8486-1749번 다시 한번 적어드릴게요. 글씨가 좀 작죠? 8486-1749번으로 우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 에어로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소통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링크 타고 들어오실 때 비번 따로 안 걸어놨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고, 다만 여러분들 평균 단가 있으시죠? 내가 얼마에 사놓으셨는지, 또 비중은 내 투자금 대비 10%인지 20%인지 이 비중을 함께 보내놔 주시면 최대한 여러분들이 아, 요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수익률이 80%, 90% 육박했다. 그럼 일부 물량들 일단 정리를 하고 그 정리한 원금과 수익금을 더해서 변동성에 다시 들어와서 어떻게 들어가면 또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런 전략들을 짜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답장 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요즘 같은 이런 장에서 사실 타점부터 해서 이런 전략적인 부분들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려면 제 이 경력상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자산운용 시절부터 애널리스트 증권부서까지 15년을 증권업협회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 중에서 사실 객장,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앉아서 캐시를 받던 건 1년밖에 안 되고요. 거의 10년 동안을 대형 자금을 굴리다 보니까 세력들의 루틴들, 창고 물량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고민들을 했었고, 실제 많은 수익을 내고 사실 조기 퇴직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런 노하우들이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리고 대응 전략 잡아드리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다 판단을 해서 지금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 열심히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아울러 이러다 보니 요즘 같은 변동성이 잔존하는 시장, 그러니까 대선이 끝났음에도 아직 단기성 자금들이 하루에 약 3천억에서 많게는 1조 원 가까이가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만약 단기적 대응으로 내가 수익을 또 가져갈 수 있는 분들 있죠. 그러면 이런 수익 종목들도 제가 운영하는 노다지방에서 수익도 지금 매일매일 거의 6에서 8% 초과 달성하고 있거든요. 수익들도 내드리고 있고, 또 단기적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결과적으로 이제 대세 상승장은 대한민국 한번 온다는 게 전체적인 의견이죠. 그럼 이런 대세 상승장에서 어떤 주도적인 어떤 테마를 잡아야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가 2배 이상 불어나는지까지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도움 원하시는 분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분명히 또 이런 부분에 제가 수익을 많이 내드린다면 저는 여러분들 제 김소장 영상마다 많은 좋아요, 그 다음에 응원의 댓글 좀 주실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본인들이 이런 단기 수익이 필요하시다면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실제 노다지 수익방 보시는 분들 요즘 제가 대단히 익사이팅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 그제장이었죠. 우리 유니테스트라든지 한빛레이저, 삼천당제약, 한신기계 다 뭔가요? 종가 베팅입니다. 제가 요즘 노다지방에서 단타나 단기는 안 하고 있고요. 종가 베팅을 드리는 이유가 우리 개인들이 상당히 바쁘시다 보니까 되려 단타를 잘못 들어가시면 손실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뭐 오후에 들어가서 다음날 언제 팔아도 라이브적으로 수익이 되는 이런 종목들이 진짜 백의 수익이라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순환매를 정확히 지금 보고 있다 보니까 뭐 유니테스트 8.43, 한빛레이저 6% 이상, 삼천당제약 4.93, 한신기계 6.61, 시가총액 나쁘지 않은 종목들까지 여러분께 다양하게 드리고 있어서 뭐 웨캐시 같은 경우는 사실 4일 만에 50%대 육박할 만큼 그만큼 순환매 정확히 보면서 안내 드리니까 내가 종가 베팅을 통해서 뭐 안정적으로 수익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 노다지방에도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그럼 이런 시장에서 내가 결과적으로 단기 대응은 너무 바빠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떤 종목들을 보셔야 될까? 일단 뭐 제가 말씀드렸죠. 대세 상승장에서는 대장주, 즉 주도 테마 안에서도 대장주를 잡으셔야 되는데 제가 크게 지금 이렇게 네 가지를 잡아놨어요.
반도체 소부장부터 해서 냉각 시스템, 공조를 말하는 거겠고요. 에너지 관련주는 원전이나 SMR을 말하겠죠. 방산조선. 지금 크게 보는 이 섹터가 분명히 앞으로 400%, 600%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성향을 모르기 때문에 해당 종목 중에서 대장주들만 따로 잡아놨고요. 특히 에너지 관련주들은 제4세대 SMR에 들어가는 핵심 키워드, 경수로, 물을 벗어나서 소듐이나 리튬으로 갈 수 있는 종목들 중에서 대한민국의 소듐, 리튬 다룰 수 있는 기업은 크게 세 가지지만 현실적으로 납품할 수 있는 기업은 한 가지거든요. 이게 반도체 소부장이랑 엮여 있기 때문에 전 이런 종목도 지금 잡으시면 충분히 단기로도 150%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대장주를 잡으면서 계좌 사이즈를 키워나가실 분들, 2배 이상 키워나가실 분들은 해당 종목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각각 대장주를 제가 재료부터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전략까지 전부 자료집으로 준비를 해서 여러분께 문자를 넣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종목 통해서 좀 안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일단 제가 8486-1749번 번호 드렸고요. 해당 번호로 에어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가장 중요하겠죠. 에어로스페이스, 에어로라고 문자 주시면 종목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넣어드릴 거고요. 아울러 종가 베팅만 전문으로 하는 노다지방에 입장 원하시면 에어로 노다지라 문자 주시면 링크 하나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내가 단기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안에 제가 대세 상승장을 위한 주도 테마에 대한 재료들 전부 다 준비를 해서 문자로 넣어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계좌 사이즈 2배 만들어 보자는 의미니까 에어로 2배라 문자 주십시오. 두 가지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전 아끼지 않고 수익 내드릴 거니까 김 소장 영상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만약 이 해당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은 지금 여러분들 핸드폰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해당 버튼 누르시면 하단에 자동 링크라는 글귀 보이실 텐데 요거 링크 한 2초 정도 누르셔서 저한테 자동으로 문자 보낼 수 있게 핸드폰 창에 바뀔 거니까 편하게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종목 소통방에서 내일 또 월요장부터 또 아침부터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할 테니까 저희는 소통방 통해서 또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